이게 불안하면 그래서 사실 선수들도 좀 많이 하는 게 toe를 약간 이렇게 세워주는 듯한 느낌으로도 많이 치거든요. 그게 무슨 느낌이냐면은, 그러니까 여기서 느낌만 살짝 앞쪽으로 세워주는 거죠. 실제로도 공을 칠 때 이렇게 세워주는 듯한 느낌.
자꾸 힐이 걸리니까.
네. 근데 이미 조건 자체가 나는 이미 너무 박아 칠 거야 라는 컨셉이 잡히면 안 된단 말이에요. 위크 그립 잡아놓고, 잡았으면은 손의 위치도 그냥 바지 자크 이렇게 세워놓고, 이렇게 이것만 해도 뒷땅 안 나요. 위크 그립 잡고 손목 세워서 손의 위치는 살짝 센터. 네. 지금도 뭔가 너무 본능적으로 이걸 디뎌놓고 너무 누르려고 안 해도 괜찮아요. 그러니까 불안하니까 계속 나오는 습관이에요. 오케이, 좋다. 네. 지금 한번 마지막에 살짝 세워놓고 되게 잘하셨어요. 네. 힐이 자꾸 먼저 들어가지 않게끔 toe를 세워서 스윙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시선도 너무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을 오래 놓으려고 안 하셔도 괜찮아요. 그런 느낌에서 하나만 이제 더 추가를 해볼게요. 자, 올려놓고 멈춰볼게요. 올려놓고 스탑. 자, 여기서 자, 이 오른쪽 팔꿈치가 겨드랑이에 붙어 있어요. 이렇게. 자, 스윙을 하는 동안에 오른쪽 팔이 겨드랑이에 딱 붙어 있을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스윙. 오케이.
오.
네. 오른쪽 팔이, 자, 이 면적 자체가 계속 떨어져 버리면은 이 겨드랑이 자체가 벌어져 있으면은 이 짧은 구간 만들 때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많이 불안해져요. 그래서 선수들이 좀 신경을 많이 쓰는 거는 내가 손목을 쓰건 안 쓰건 여기는 붙여놓고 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. 어쩔 수 없이 4, 50 가는 거는 어쩔 수는 없죠. 스윙 크기 자체가. 근데 한 30 이내는 오른쪽 겨드랑이 좀 몸에 이렇게 딱 붙여놓고,
좀 덜 무섭네, 확실히.
오른쪽 겨드랑이를 그냥 딱 몸에 붙여놓고 있으면은 공을 훨씬 맞추기는 쉬워질 거예요. 그럼 손목만 세워놓고 겨드랑이 붙여서 스윙. 그 다음에 저는 좀 약간 스탠스도 좀 더 좁혀도 괜찮아요. 네.
오픈 스탠스도 괜찮고.
오픈 스탠스는 전혀, 네, 괜찮아요. 근데 항상 계속 치기 전에 한번 손 위치 살짝 오른쪽, toe 세워놓고, 자, 올라갈 때 오른쪽 겨드랑이 딱 붙이세요. 너무 불편하게 붙여놓고, 오케이, 다시. 어프로치 하는데 거기가 아파요?
여기 딱 붙이라니까, 이렇게.
손의 위치 중앙, toe 세워놓고 오른쪽 겨드랑이 붙여놓고 스윙. 그렇지. 오, 지금 거 너무 잘했어요. 지금 거 완전 깔끔.
잘 치겠는데, 이제?
그래야지 코스에서 사실 조금은 과감하게 더 눌러칠 수 있어요. 뒷땅이 안 나는 조건이니까.
그렇지.
그래서 topping 맞는 거는 불안함에서 확실히 나온 것
Topping은 사실 이게 올라가다 말고 조금 이렇게 급해지는 거죠. 예, 위에서 자꾸 스탑 시키지 못하는 거니까. 올라가서 조금 더 여유도 느껴도 괜찮아요. 오른쪽 겨드랑이만 딱 붙여놓고 손목 세워놓고, 자, 맞을 때 손목이 오히려 좀 더 쓰세요. 헤드 toe가 쓴다는 느낌. 오케이. 좋아요, 좋아요. 근데 어프로치는 좀 지금 같은 느낌으로 좀 바꾸기는 해야 돼요. 지금도 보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 핸드 퍼스트를 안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지만은 핸드 퍼스트 돼 있잖아요, 자연스럽게. 샤프트 라인하고 왼팔하고 평행이 돼 있죠.
같아요. 그러네요.
네, 지금 이렇게 해줘야지 평행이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신경을 안 쓰면 얘네가 더 지나쳐 있단 말이에요. 너무 과하게. 네. 짧은 거는, 정말 짧은 거는 지금처럼 해주시면 좋아요. 지금 같은 느낌에서 그냥 조금 밀어준다라는 느낌. 어떤 느낌이냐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, 정면에서 보세요. 정면에서. 자, 이 왼팔하고 샤프트 라인하고 평행을 만들어 놨을 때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10m 안쪽, 이거는 그냥 목적지로 밀어준다라는 느낌 자체가 나와도 괜찮아요. 근데 여기에 평행을 만들어 놓고 얘네들은 그냥 고정, 얘네들은 그냥 어드레스 했을 때 끝났어요. 그럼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는 내 오른손이에요. 다. 어프로치는 오른손 한 손으로 컨택을 만들어 줘야 돼요. 자, 왼팔의 평행을 만들어 놓고 오른손의 움직임으로 내가 치고 싶은 쪽으로 만들어주는 거는, 밀어주는 건 항상 오른쪽, 오른손으로.
그럼 누른다는 느낌보다는 좀 이렇게 밀어준다는 느낌.
네, 밀어준다는 느낌. 왜냐하면은 지금도 어차피 누르는 조건 자체가 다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치고 싶은 쪽으로 오른손을 밀어주는 거죠. 코킹하지 말고, 네, 손의 위치 해놨으면 오른쪽 겨드랑이 딱 붙여놓고 오른손으로 밀어준다 한번 생각하고 쳐보세요. 오른손으로 밀어준다.
아, 이게 좀 진짜 프로님처럼 이렇게 쳐야 되나? 이렇게 쳐.
네, 왼손 위크 그립 잡아주시고 오른쪽 겨드랑이 딱 붙여놓고, 네, 붙여놓고 헤드 toe만 세워. 아, 왼쪽 누르지 마세요. 네, 그렇죠. 그렇지. 지금 게 사실 느낌은 굉장히 어색하겠지만 지금이 가장 베스트예요.